皆さん, it's time to go to camp. 핸드폰 하는 거예요? 늦게 신청하면 간식이 모자라요. 最後の下校です. 지금 신청하지 않으면 우린 춤을 출 거예요.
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또 또 또 또 또 또 또 머뭇거리는 거예요?
다 다 다 다 다 다 time to go to camp.
다 다 다 다 다 다 다른 방 쓰게 돼요.
야 야 야 야 야 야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皆さん, it's time to go to camp.
처음부터 갈 생각이 없었군요. 신청 안 하면 우리와 함께 춤을 춰요. 데모하시다와 일찍 신청하는 거예요. 오늘은 비밀로 해줄게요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또 또 또 또 또 또 머뭇거리는 거예요?
다 다 다 다 다 다 time to go to camp. 하 하 하 하 하 함께하면 재밌어요. 야 야 야 야 야 야
야래 야래 못 말리는 중등부.
最後の下校です. 지금 신청하지 않으면 우린 함께 춤을 출 거예요.